우리 시간에는 부림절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 나누기 원합니다. 먼저 오늘 셀라이프 큐티 본문의 내용을 살펴보면 오늘 23절부터 마지막 32절 9장의 말씀은 이제 에스더서에 있었던 사건들, 부림일, 부림절이 생겨나게 되어진 그 말씀에 대해서 요약해서 23절에서 32절까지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즉 대적 하만과 또 그 대적들로 말미암아 죽임을 진멸함을 당할 수밖에 없었던 유대인들이 아달월 14일, 15일 이 두 날, 본래는 이제 자기들의 생명이 다 죽을 수밖에 없었던 그러한 날이었었는데 이 날을 이제는 구원받은 날로 기념해서 지키게 되어지는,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보면 두 날이라고 이렇게 14일, 15일 이 두 날을 기념해서 지키게 되어지는 부림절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이 역사를 이루었었던 모르드개가 이제 크게 높임을 받고 이제 쓰임 받게 되어지는 역사에 대해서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에서 바로 이제 모르드개 또 에스더 왕후의 치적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이 두 사람이 이뤄놓은 어떤 역사가 무엇이고 또 오늘 이 말씀의 배경이 되는 부림절 사건이 무엇인가 말씀을 통해서 또한 묵상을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보통 유대인들은 이제 절기를 기념해서 그 절기를 지킵니다. 근데 오늘 이 부림절을 오늘 성경의 말씀에서는 부림절이라고 하지 않고 부림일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즉 이 부림일은 종교적인 신앙적인 절기가 아니라 기념일 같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부림절은 백성들이 가장 크게 축하할 수 있는 그런 바로 날이 부림절입니다. 보통 이 유대인들은 절기를 지킬 때에는 일을 하지 않았어요. 절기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 기뻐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이러한 절기이다 보니까 유대인의 3대 절기라고 하면 유월절 혹은 이제 그 추수절이라고 말하는 어떤 오순절, 또 하나의 절기가 맥추절, 이제 초막절이라고도 하는데, 이 절기가 되어지면 하나님 앞에 나가서 절기를 지켜야 되기 때문에 일하는 것은 금해지게 되어집니다. 근데 이 부림절은 그런 신앙적인 절기가 아니다 보니까 일을 해도 되는, 그러면서도 하나님 앞에 가장 큰 잔치가 벌어지는 절기가 바로 이 부림절의 사건입니다. 부림절이 있었던 기원이 되어진 이 사건은 포로 1차 귀환을 하고 아하수에로 왕이 잠깐 어떤 그 고레스 왕보다는 좀 유대인에 대해서는 그렇게 친근하지 않은 그냥 평범한 그런 왕이었었어요. 그때 1차, 2차 사이에 벌어졌었던 사건이 바로 오늘 이 모르드개와 부림절의 사건인데, 우리나라 달력으로 하면 한 2월, 3월 봄철에 해당되어지는 유월절이 오기 전에 바로 오게 되어지는 14일, 15일 두 날을 기념해서 지키게 되어집니다. 또한 이 14일, 15일은 신앙적인 절기가 아니다 보니까 안식일이 포함되지 않았어요. 안식일이 포함되지 아니하고 바로 이렇게 지키게 되어지는 이런 절기가 바로 부림절인데, 부림절은 시작할 때 에스더서를 바로 읽으면서 부림절이 시작이 되어집니다. 제사장이든 집안의 가장 큰 어른 랍비가 되어졌던 이 에스더서의 말씀을 이제 가족이 모여서 혹은 사람들이 모여서 에스더의 말씀을 이렇게 읽고 낭독을 하면서 부림절이 시작이 되어집니다. 그 에스더서의 낭독을 하게 되어지면 준비되어진 선물을 다 이렇게 친구들에게, 가족들에게 나눠주게 되어집니다. 또 이렇게 선물을 나눠주게 되면 이제 밖으로 나가서 가난한 자들에게 또한 이제 먹을 것을 나눠주게 되어지는데, 오늘 본문 앞에 22절 말씀에서도 보면 가난한 자들에게 먹을 것을 나눠주는 어떤 이런 모습이 있어서 그 모습을 풍습으로 받아들여서 그때에는 가난한 자도 약한 자도 누구 빠짐없이 다 부림절의 축제를 즐길 수 있도록 나눠주는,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는 이런 절기가 되어집니다. 그리고 이렇게 선물도 나눠주고 먹을 양식도 나눠주게 되어지면 이틀 동안의 큰 축제가, 잔치가 벌어지는 절기가 바로 이 부림절에 일어나는 어떤 축제, 잔치의 자리입니다. 자, 이 부림절은 에스더서의 말씀에서도 살펴볼 수 있는 것처럼 백성들이 큰 고난과 환난 속에서 바로 하나님이 지켜주신 것에 감사하는 어떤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하는 그런 절기입니다. 다만 우리 에스더서의 말씀을 살펴보면 알겠지만 하나님에 대한 어떤 그 언급이 없어요. 예수님의 구원에 대한 어떤 이런 그 말씀들이 드러나지 않습니다. 어떤 종교적인 신앙적인 색채보다는 어떤 하나님에 대한 인간적인 서로서로 감사하고 구원받은 것에 대해서 기쁨을 나누는 어떤 사람들의 어떤 축제의 개념이 많이 있는 것이 부림절의 특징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약성경 전체를 통해서 보면 예수님의 그 구원을 가장 잘 나타내주고 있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가장 잘 나타내주고 있는 것이 바로 이 부림절 에스더서의 사건입니다. 오늘 이 에스더서, 오늘 이 말씀 통해서 우리가 교훈받고 또 우리의 삶에 적용해야 되는 것은, 이 사건은 분명 어느 한 지역, 이제 페르시아 제국에서 일어났었던 한 지역에서 일어났었던 사건이었었어요. 그런데 이것이 이제 포로로 귀환했었던 모든 백성들, 또 모든 나라 사람들이 뿐만 아니라 유대인들 아닌 전체 페르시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함께 구원에 대해서 감사하고 기뻐하는 축제의 날이 되어졌는데, 우리의 신앙의 삶도 또한 마찬가지인 줄로 압니다. 우리가 한 사람이 당하는 고난, 한 사람이 당하는 감사와 기쁨은 하나님은 그 한 사람의 것이 아닌 공동체 전체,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같이 어려움을 극복하고 모든 사람들이 같이 기뻐하며 감사하는 그런 절기가 부림절인 것처럼 우리의 삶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만의 어떤 삶의 모습이 아니라 내 삶의 모습은 곧 우리 가족의 것이 되어지고, 또 우리의 가족은 또한 모든 교회, 모든 성도들이 같이 힘을 합치고 고난을 이어나가고 고난을 이겨나가고, 또한 기뻐할 일이 있다면 모두 함께 감사하고 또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삶이 오늘 부림절에 대한 성도들에 대한 하나님의 어떤 그 은혜에 대한 고백이고 교훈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어려움 가운데 있기를 원치 아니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구원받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서기를 원하시는데, 이 부림절의 구원의 그 은혜에 사람들이 기뻐하며 감사하며 축제를, 잔치를 벌이고, 그 잔치가 어느 한 사람들, 유대인들만이 아닌 모든 백성들, 모든 민족의 메데 파사 페르시아 제국의 잔치가 되어지고 또 예루살렘에까지 그 부림절의 절기를 기뻐하면서 이것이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절기가 되어졌던 것처럼 우리의 삶 속에서도 우리의 작은 감사와 또 우리의 작은 고난을 이겨내는 것이, 그것이 모든 백성들, 모든 성도들, 모든 심령들에게 감사와 기쁨과 또한 서로서로 축하해주고 격려해주고 위로해줄 수 있는, 합력해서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은혜들을 이뤄갈 수 있는 믿음의 공동체로 바로 설 수 있는 우리 교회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